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구약 시편 27편 1절에서 6절 봉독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한 은혜로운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clears throat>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마다 크든 작든 바램, 소원이 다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바램, 소원이 100가지, 50가지, 혹은 20가지, 10가지, 아무리 없어도 한두 가지 바램, 소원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인생이 잘못 발을 디뎌서 노숙자로, 홈리스 노숙자로 사는 분들에게도 바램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 왕은 하나님께 바램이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집에 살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시편 27편 4절 보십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딱 한 가지를 하나님께 구했답니다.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 다윗 왕은 하나님 이것 주십시오 저것 주십시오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집에서 사는 것이 나의 바람입니다. 이게 엄청난 지혜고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외부에서 손님들이 옵니다. 가족들이 옵니다. 지나가다가 노크하면서 물 한 컵 주십시오. 지나가다가 노크하면서 밥 한 공기만 주십시오. 그런 것하고, 우리 자녀들이 집에 와서 방문을 열고 그 집에 살면 어떻게 되죠? 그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 시간, 그 기간 동안 먹고 싶으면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즐기고 싶으면 즐기는 거예요. 우리가 지나가던 사람이 물 한 컵 주십시오 하고 응답받았다 하는 것보다는 그 집에 머물러 사는 것이 행복이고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우리 두 손주가 있는데요. 지나가다가 할아버지 물 한 컵 주십시오 하는 것하고 우리 집에 하루 이틀 머무르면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해주는 거예요. 똥도 싼 거 다 치워주고 그냥 먹을 것 미리 알아서 다 줘버린 거예요. 눈이 가물가물하면 잠이 온다 생각하고 잠도 재야죠. 그러니까 그걸 가만히 바라보면서 다윗 왕이 얼마나 지혜로웠는지, 그냥 물 주세요, 물 한 숟갈 얻어먹고 응답받았다가 아니라 그 집에 머물러 살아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냥 소파에 앉아서 그냥 장난감 만지고 싶으면 만지고, 그냥 물을 먹고 싶으면 물을 먹고, TV 보고 싶으면 TV 보고, 다 할아버지 집의 것을 다 누려버리는 거예요. 다윗 왕은 내가 여호와께 한 가지 나의 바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평생 보고 살기를 원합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있으면 내가 뭐 먹고 살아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이 최고의 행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품 안에 있는 것. 그럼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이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빛이기 때문에 그의 품속에 그의 집에 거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사탄 마귀를 성경에서는 어둠의 왕, 흑암의 권세 잡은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는 그 속에 진리의 빛이 0.001%도 없습니다. 사탄 마귀 속에는 비진리, 어둠, 흑암으로, 죽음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권세 잡은 자, 사망의 권세 잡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 하나님은 그 속에 0.1%도 어둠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빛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 1서 1장 5절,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런데 요한복음 1장 보니까 바로 빛이신 그분을 참빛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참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요즘 하다 가짜가 많으니까 참기름 그러면 안 믿어요. 참기름 그러는. 이 땅에 가짜 빛이 많으니까 사도 요한은 참빛 곧 그가 세상에 왔으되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저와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에 흑암의 권세 잡은 자, 어둠의 원수 마귀한테 붙들려서 살았습니다. 그가 시킨 대로 살았습니다. 그가 사람을 죽이라면 사람을 죽였고, 그가 사고를 내라면 사고를 냈고, 그가 술을 먹고 음주운전을 하라면 자기도 모르는데 술을 먹고 운전하다가 자기도 남도 수많은 피해를 입혔습니다. 우리가 지난날은 흑암 가운데 붙들려 살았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 1절에 이렇게 자신의 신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시편 27편 1절 말씀 보십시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이 신앙의 길을 축복합니다. 세상에 대통령 5년이면 내려와요. 국회의원 4년이면 바꿔요. 공천 받으려고 간도 쓸개도 다 떼어내버리고 거기서 재롱을 피우고, 그래서 누군가의 눈에 들어오려고 목숨을 걸고 거기서 억지 춘향을 칩니다. 그러다가 공천에서 탈락하면 빚을 꽂고 서로 나옵니다. 이것이 세상에 돌아가는 상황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공천 받으려고 자기 신앙도 팔아버린 것입니다. 공천이 전부예요. 국회의원이 전부예요. 근데 여러분, 국회의원 4선, 5선, 6선 하신 분들 뒷얘기 들어보면요, 어떤 분은요 셋방 사는 분이 있어요. 내가 아는 어떤 분은요 병원장을 하셨는데요, 국회의원을 해먹겠다고 3번 나왔는데 뿌리가 다 뽑혀버렸어요. 가정이 다 거들났어요.
어떨 때는 그 엄청난 부를 가지고 하나님께 헌금해서 세계 선교하고 구제하고 교회를 통하여 전도지가 100만 장 나갔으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원받았겠어요. 할렐루야. 자기 이름 석자 내려고, 국회의원 그거 배지 단 그 이력서에 넣으려고 거기에 올인, 인생을 20년 동안 올인한 분이 있어요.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할렐루야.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사실 이 성경을 이해하려면요, 다윗이 어떤 상황이 있는지를 알아야 된 것입니다. 다윗은 그가 생각지 않게 목동으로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사울을 패해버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2대 왕이 됐지만 아직 왕은 아니에요. 왕으로 기름을 부어놨지만 아직은 사울이 왕이에요. 사울이 시기가 일어나서 그 속에 불의신 악신이 들어가서 다윗을 죽이려고 수없이 했어요. 사울의 군대를 풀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수없이 했어요. 다윗은 도망자의 신분으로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빛이요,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신데 누가 내 생명을 헤아리요? 누가 내 생명을 뺏어가리요? 라고 고백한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했으며 하나님의 집에 다윗이 살기를 원했을까요? 그것은 수많은 위험으로부터 여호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고백이 나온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도망자의 신분, 사울왕의 부대가, 사울왕의 군대가 그를 추격해 왔었을 때에 얼마나 다윗 왕이 그가 왕으로 정식 등극되기 전에 얼마나 죽음의 얘기를 많이 경험한지 알 수가 없어요. 그것은 수많은 위험으로부터 순간순간 다윗을 보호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시편 23편 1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은 추상적인 고백이 아니라 그가 삶에서 맞닥뜨리는 고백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2절 3절 보십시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얼마나 적나라한 표현입니까? 사울의 군대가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의 살을 뜯어먹으려고 그들이 나를 공격해 왔으나 빛이시고 능력이신 그분이 지켜줬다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다. 사울의 군대는 올 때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실족하여 다 넘어졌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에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이전의 성경은 안연하리로다. 이전의 성경이 조금 더 와닿은 것 같아요. 이번에 개역개정판에서는 태연하리로다. 할렐루야. 전쟁이 일어나고 나를 잡으려고 동서남북에서 나를 잡으려고 공격해와도 나는 편안히 잠잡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가 다윗을 지켜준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것이 나의 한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세 번째로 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하나님의 집에 거하기를 원했을까요? 그것은 응답 주시는 하나님, 보호하신 하나님, 복 주신 하나님, 그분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그 말씀을 믿고 준행하는 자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사실 우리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다 먹고 에덴에서 추방을 당하고 난 그때부터 불경기했어요. 에덴에서 쫓겨나는 그때부터 인간은 이마에 땀이 흘려야 먹고 사는 그런 불행 속에 살았어요. 없으니까 뺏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시작하는 거예요. 저쪽에는 땅이 좋아요. 우리 쪽에는 산이에요. 그래 넓은 비옥한 땅을 찾으려고 말을 타고 가서 죽이고 그리고 그 땅을 뺏는 거예요. 그것이 전쟁의 역사예요. 전쟁이 언제 끝나요? 주 예수가 재림하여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룰 때 전쟁이 멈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평안하게 살고 있지만요, 중동은 야단이에요. 후티 반군이 미군을 공격해가지고 하루에도 미국의 수많은 미사일들이 수백 개가 후티 반군을 공격하고, 어제도 외신을 보니까 이란에서 예멘 쪽으로 이동하는 큰 그 탄약을 실은 배들을 그냥 미군 폭격기가 때려가지고 세 배가 바다에 자초 침몰되는 일도 있어요. 500톤인가 무기를 싣고 가는 것을 발견해가지고 그냥 홍해상에서 그냥 때려가지고 배들이 침몰한 것을 적나라하게 제가 보면서, 야, 우리 한국을 하나님이 그래도 붙들어주고 있구나. 북한의 김정은이나 핵무기를 만들어 놓고 소량화 그리고 수많은 방법을 투척수단을 통하여 대한민국을 불바다 만들겠다고 공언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어젯밤에도 우리가 평안하게 잠자고, 할렐루야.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대한민국 무서워서 어떻게 삽니까? 우리는 무섭지 않아요. 우리는 안전해요. 우리는 태연하게 직장 출근하고 학교 다니고 새벽 기도하고, 할렐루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고 하나님이 지켜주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수많은 환난 속에서도 믿는 구석이 있어요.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7편 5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 다윗을 초막 속에 비밀히 지켜줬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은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입니까? 지하 빵카가 아닙니다. 우리 영혼이 가장 안전한 곳이 집도 아닙니다. 우리 영혼이 가장 안전한 곳이 여호와의 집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한 가지 하나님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집에 사는 것입니다. 시편 84편 10절 들어보십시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할렐루야. 악인의 장막에서 화려한 곳에서 첫날 사는 것보다도 내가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라도 시켜주면 좋겠나이다. 그 집에, 여호와의 집에 사는 것이 어렵다면 내가 하나님의 집에 문지기라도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들 안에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 문지기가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집에 들어왔습니다. 자녀니까 아버지 집 안에 아버지 것을 누리고 아버지와 대화하고 아버지 은혜 속에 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자녀지 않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러므로 아버지 집에 와가지고 너희가 내 안에 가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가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가장 아름다운 인생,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여호와의 집에 거하면서 여호와의 모든 것을 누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여호와께 구하는 한 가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집에 아름다움을 누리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자신들도 하나님 품 안에, 말씀 안에, 교회 중심으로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험한 세상입니다. 하루 동안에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지만은 시험당할 때에 피할 길 내어주시고 능히 우리를 감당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이 교회 이름대로 사용하시고 이름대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곳에 나와 예배할 때 예배를 흠향하시고 이곳에 나와 기도할 때 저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에 마음의 소원 담아 귀한 예물 봉헌합니다. 구구절절 마음의 소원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게 축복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